어, 주기하고 자속밀도는 서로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 되겠네. 무슨 관계? 자, 그 다음에 문제 칠 번 한번 보면 다음 빈칸에 차례로 넣을 알맞은 말은 하고 물어봤는데 다음 빈칸에 넣을 말은 균일 자계 상태에서 원운동을 하는 주기와 자속밀도하고 물어봤네. 어, 원운동을 하는 우리 누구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 T는? 자, 주기는 주변 속도 곱하기 이 파이. 자, 이 파이 곱하기 우리 누구 떨어진 거리값으로. 자, 요거 다시 해주면 어떻게 돼요? 자, 얘는 우리 누구 어, 전하질량비 자속밀도 분의 이 파이 m 값으로 계산해 주나요? 자, 안 주어지면 얘는 안 주어졌으니까 일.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으면 그냥 무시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정리하고 가죠. 우리 문제 풀기 위해서 자속밀도는 자속밀도 B는 얘랑 얘랑 자리 바꿀까요? 자, 우리 누구? 예, 전하 우리 질량비 그 다음에 주기 분의 이 파이 m 해주면 되겠네. 자, 그럼 문제에서 첫 번째 가로에 들어갈 건 주기와 자속밀도는 서로 어떤 관계니요? 어, 주기하고 자속밀도는 서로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 되겠네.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가 되더라. 자, 반비례 관계 일 번, 아, 이 번 아니면 사 번 되겠네. 자, 그 다음 균일한 자계 상태에서 수직으로 입사한 수소이온의 원운동 주기, 주기가 사 파이 우리 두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아, 사승 세크고, 이 균일한 전, 우리 자계 상태 자속 밀도는 얼마냐고 물어봤네요. 단 수소이온의 우리 두고 전하, 아, 전하와 우리 질량비는 일 곱하기 십의 육승 되더라. 자, 여기다 놓고 우리 누구 요거 우리 자속 밀도 한번 계산해 보란 얘기네요. 질량비가 얼마야? 일 곱하기 십의 육승 곱하기 주기 얼마 주어졌고 사 파이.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분의 자 얼마? 이 파이. 저기 우리 파이 파이 약분되면 되고 사하고 이하고 약분되면 이 남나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사승 요구해주면 우리 누구야? 이 제곱 남네. 백. 맞아요. 그러면 우리 누구? 얘는 계산해주면 얘가 얼마 나오냐? 얘 계산해주면 얘가 오 곱하기 십의 얼마? 마이너스 삼승 정도 나오더라. 마이너스 이승 올라가면 되고 맞아요. 그 다음에 일 나누기 우리 누구? 이니까 우리 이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오. 근데 우리 누구? 그래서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같은 표현 되겠네. 자, 그래서 우리 반비례하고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찾으니까 답은 몇 번? 이 번 되겠네. 이 번. 자, 여기까지가 우리 칠 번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칠 번.